아동 청소년 성범죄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보호처분과 형사처벌 균형은? 먼저 소년법과 성특례법 중 보호처분과 형사처벌 적용 기준을 대조해 판결문의 양자의 병과 이유가 어떻게 기술됐는지 확인하고 범죄의 중대성 피해 아동의 심리적 후유증 피고인의 재범 위험성 평가가 보호처분과 형사처벌 중 어느 쪽에 중점적으로 반영됐는지 검토해야 하며 대법원 판례와 법무부 지침에 따른 보호 우선 처벌 보완 원칙이 일관성 있게 적용됐는지 살펴야 하고 보호처분이 과도해 형사제재의 실효성이 약화되었거나 반대로 중형 선고로 재사회화 기회를 과도히 제한했다면 상급심에 항소해 양형 근거와 보호처분 범위 조정, 형사처벌 수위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변호인 측은 피해자 보호와 재사회화 계획서 심리진단서 반성문을 보강 제출해 보호처분 강화 또는 형사처벌 경감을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피해 회복 현황 심리상담 기록 재범 방지 교육 필요성 보고서를 보강 제출해 형사처벌과 보호처분의 적정 균형을 촉구함으로써 공정하고 인도적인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 청소년 성범죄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보호처분.